오늘 에스겔 사십삼 장 말씀을 통해서 말씀을 깨닫는 지혜와 응답받는 기도의 은총이 우리에게 넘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지금 우리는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보여주신 새 예루살렘 성전의 환상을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환상은 이전의 성전과 비교할 수 없을 만큼 큽니다. 이것이 뭘 상징하는 걸까? 성전을 더 크게 지으라는 걸까? 하나님 앞에 제사하는 곳이 그만해서 되겠냐? 그거 가지고 되겠냐? 좀 커야 되지 않겠냐? 좀 잘 지어봐라 라는 이야기일까? 우리가 쭉 보면서 알게 되는 것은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건물을 지으라는 이야기가 아니라 그보다 더 중요한 의미가 있다. 그래서 이 건물은 크기는 더 큰데 이전의 성전과는 다른 점이 있어요. 오늘 그 점을 좀 알아볼 것입니다. 과연 뭐가 다른가? 어떻게 다른가? 근데 그 다른 게 왜 중요한가? 우리가 하나님을 만날 때에는 그게 어떻게 역사하고 어떻게 그 부분이 중요하게 되는가를 볼 것입니다. 오늘 사십삼 장은 그 전에 사십일 장, 사십이 장 내용보다는 내용이 그래도 읽을만 합니다. 왜냐하면 여러 가지 사이즈가 나오는 게 아니라 이제 그 성전에 담겨있는 하나님의 마음이 나오기 때문이죠. 여러분, 성전이라고 하는 개념도 바뀌고요. 성전의 사이즈, 성전의 스케일도 계속 시대에 따라 달라집니다. 그런데 모든 건 달라지지만 바뀌지 않는 건 뭐냐면 하나님의 마음이에요. 하나님의 임재예요. 그게 바뀌지 않아요. 여러분, 분명히 아셔야 되는 것은 성전을 다시 지으라 라고 했다면 그 성전은 또 무너지고 말 것입니다. 성전은 역사적으로 계속해서 지어졌고 계속해서 무너졌습니다. 또 무너질 성전을 또 지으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그렇다면 무엇일까? 과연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무엇일까? 오늘 보기를 원합니다. 일 절입니다. 그 후에 그가 나를 데리고 문에 이르니 곧 동쪽을 향한 문이라. 그렇게 시작을 합니다. 그 후에라는 이야기는 이제 전체적인 양식이라든지 성전에 지어지는 하나하나의 구조라든지 아니면 마치 도면을 펴고 설명하듯이 하나하나의 크기나 하나하나의 길이를 다 설명하신 뒤에 라는 이야기예요. 즉 전체적인 스케일을 보여주신 다음에 그가 나를 데리고 어딜 갔냐면 동쪽을 향한 문으로 갔다 그랬어요. 여러분, 동쪽이 성전에서 가장 중요한 방향입니다. 왜냐하면 동쪽 방향이 정문이거든요. 정문, 동쪽. 그래서 이 동쪽이 항상 성전의 문인데 왜 동쪽일까요? 동서남북이 다 중요하지 않습니까? 근데 왜 동쪽이 먼저일까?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그 중에 중요한 것은요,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에서 광야 생활을 지나서 요단 동편에서 건너와서 약속의 땅에 들어갈 때 들어간 방향이 동쪽 방향이에요. 그래서 동쪽으로 그들이 들어가서 하나님 나라를 이제 만났기 때문에 하나님의 품에 들어갈 때 동쪽으로 들어간다는 것이 그들에게, 유대인들에게는 하나의 상징이고요. 그리고 동쪽은 어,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생활을 하면서 전진해온 방향이 동쪽 방향입니다. 출애굽을 해서 계속 동쪽으로 동쪽으로 진행해 와서 어, 하나님의 나라를 향해서 건너왔기 때문에 그때 동쪽에 가장 앞에 서서 진행하던 선봉대가 바로 유다 지파거든요. 가장 강한 유다 지파가 선봉을 서서 동쪽을 여는 지파였어요. 그래서 그 유다 지파가 예수님께서 오시고 다윗이 그 지파에 태어나면서 그 지파가 하나님의 마치 태양이 떠오르듯이 그렇게 빛을 비추는 지파가 되었죠. 그래서 태양이 뜨는 방향인 동쪽은 이스라엘 백성의 진행 방향이면서 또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 진입하던 방향이기도 합니다. 자, 그런데 그 동쪽 문을 바로 성전 문으로 삼으신 거예요. 성전의 문이 동쪽으로 향해 나 있는데 이 절입니다. 이스라엘 하나님의 영광이 동쪽에서부터 오는데 하나님의 음성이 많은 물소리 같고 땅은 그 영광으로 말미암아 빛나니 라고 말씀하세요. 이게 중요한 거죠. 노란색 드시고 표시할게요. 이스라엘 하나님의 영광이. 자, 건물은요, 또 지어도 또 망합니다. 또 지어도 또 부서집니다. 건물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지금 말씀하시는 이 사십 장부터 사십팔 장까지 전체에 이스라엘 새 성전의 핵심이 뭐냐? 이스라엘 하나님의 영광이에요. 이 영광이 동쪽에서부터 온다. 여기선 또 왜 동쪽이냐면 여러분, 이스라엘 하나님의 영광이 어디로 사라졌죠? 십 장과 십일 장에 보시면 하나님께서 에스겔을 번쩍 들어서 예루살렘으로 환상 가운데 데려가서 보여주시는데 온통 우상숭배고 온통, 온통 완전히 음란하고 예루살렘이 완전히 하나님을 떠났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영광이 빠져나오는데 성전 동문으로 빠져나오십니다. 그래서 성읍 동편 산에 머무르시다가 바벨론으로 와버려요. 그 영광이. 그러니까 하나님의 영광이 성전에 계셨는데 계시다가 도저히 그들의 우상과 음란을 참을 수 없어서 동쪽 문으로 나오셔서 동쪽 산에 머무시다가 바벨론으로 와버렸거든요. 그런데 그 바벨론에 계시던 하나님의 영광이 다시 다시 하나님의 성전으로 지금 들어가는 모습을 보여주는데 그것이 이제 동쪽으로부터 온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면서 하나님의 음성이 많은 물소리 같고 땅은 그 영광으로 말미암아 빛난다. 즉 하나님의 영광이라고 하는 것이 뭐냐라고 할 때 하나님의 그 영광은 하나님의 음성이고 또 땅에 빛나는 것이 그 영광이라는 것인데, 하나님의 음성이 많은 물소리 같다라는 이야기는 일 장에 나왔던 환상, 네 동물의 환상을 볼 때 천사들, 그룹들이 하늘에서 계속 그 날개를 펄럭이면서 소리를 내거든요. 그 소리가 많은 물소리 같다라고 했거든요. 그래서 많은 물소리는 뭐냐면 어마어마하게 큰 폭포가 쏟아지는 것처럼 그렇게 하나님의 음성, 즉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쏟아지는 모습을 보여주는 의성어입니다. 그래서 마치 온 천사들이 모여들어서 그들이 날개를 펄럭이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찬송하는 듯한 그런 어마어마한 소리, 즉 폭포처럼 쏟아지는 소리가 있는데 그것이 하나님의 영광이다.
이것을 우리의 현실로 가져와서 우리의 신앙생활에 적용하면 하나님의 영광이 뭐냐? 말씀이 쏟아지는 자리라는 거예요. 말씀이 쏟아지면서 그 말씀이 하나님으로부터 나에게 부어지는 자리. 그래서 그 말씀이 내게 내 모든 머리부터 발끝까지의 내 모든 삶을 적시고 내 모든 삶 가운데 뚫고 들어오시는 그 자리, 내 삶을 관통하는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영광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산다, 좋은 말이지만 굉장히 추상적인 말이거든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는 건 어떻게 사는 겁니까? 되게 애매해요. 근데 그 중에 선명한 한 가지 이유는, 목적은, 그리고 굉장히 선명한 한 가지 이미지 뭐냐? 말씀이 내 삶을 관통하는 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이다. 그래서 적어도 내가 오늘 하루를 살 때 무엇을 기준으로 살았나? 하나님 말씀으로 기준으로 살았다면 그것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사람이 된 거예요. 자, 그런데 말씀을 잡으면 어떤 변화가 일어나냐? 땅이 변해요. 땅은 그 영광으로 말미암아 빛난다 그랬거든요. 땅이 빛난다. 여러분, 땅은 성경에서 그다지 그다지 중요한 개념이 아니죠. 하늘이 중요하죠. 사람이 중요하죠. 그런데 땅이 빛나는 건 뭐가 빛나는 거예요? 땅에 살아가는 사람이 빛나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이 사람에게 임하는 거예요. 뭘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그래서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읽고 지키고자 하면, 그 말씀을 내 삶을 변화시키는 도구로 삼고자 하면 그때부터 사람이 빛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땅은 그 영광으로 말미암아 빛난다라고 하시는 거죠. 자, 그런데 그렇게 하나님의 영광이 찾아올 때 우리는 어떻게 반응합니까? 어떻게 반응해야 합니까? 삼 절입니다. 그 모양이 내가 본 환상 곧 전에 성읍을 멸하러 올 때의 환상 같고 그발 강가에서 보던 환상과도 같기로 내가 곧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렸더니. 노란색을 드시고 표시합니다. 내가 곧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렸더니, 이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이 찾아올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겸손하게 엎드려야 된다는 거죠. 하나님의 영광이 오실 때, 야, 영광이 오셨다. 이제 나는 영광을 누린다. 내가 빛이 난다. 야, 됐다가 아니라 내가 뭔가를 되고 내가 뭔가를 이루었다고 좋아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 말씀이 임할 때 우리의 자세는 엎드러지는 것입니다. 마치 이사야가 성전에서 그룹들이 여섯 날개로 날면서 두 날개로 얼굴 가리고 두 날개로 다리 가리고 두 날개로 날면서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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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군의 여호와여 찬양할 때 그 영광을 본 이사야는 화로다 나여 죽게 되었도다라고 했던 것처럼 그렇게 복을 화로 여길 정도로 하나님의 영광을 두려워했던 이사야의 마음, 그 이사야의 마음 속에 하나님의 영광이 임했잖아요. 그리고 하나님의 사명이 임했잖아요. 그것처럼 하나님의 영광을 볼 때 우리의 마음은 엎드려야 한다.
그런데 그 영광이, 그 환상이 언제 본 환상이에요? 성읍을 멸하러 올 때 보던 환상. 그게 몇 장이에요? 그게 구 장, 십 장이었죠. 성전을 멸하시는 영광. 그리고 그발 강가에서 보던 환상. 그것은 어디였어요? 일 장이죠. 그러니까 이 기억은 항상 지금 현재 시점으로 뒤로 가는 거죠. 그러니까 오늘 본 이 영광이 구 장에서 보던 것과 같고 일 장에서 보던 것과 같은데 뭐예요? 다 일괄적으로 하나님의 영광이죠. 즉 에스겔이 지금까지 보던 하나님의 영광을 다시 발견하고 너무 놀라서 하나님이 떠나신 줄 알았는데, 하나님이 안 계신 줄 알았는데, 이제 그들의 민족 가운데, 그들의 백성 가운데 하나님은 계시지 않다고 생각했는데 하나님이 돌아오셨다, 하나님이 다시 임재하셨다라는 걸 깨닫고 엎드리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여기서 뭘 말하는 거냐면, 여러분 우리나라가 육이오 전쟁 때, 육이오 사변 때 서울을 포기하고 내려왔잖아요. 남하 남하해서 부산까지 내려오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임시정부가 부산으로 내려왔잖아요. 그런데 다시 전쟁의 이 형세가 바뀌면서 다시 올라가죠. 올라가면서 서울을 수복하죠. 네, 이게 서울을 수복하고 정부를 되찾았다는 건 그건 굉장한 의미를 갖는 거 아닙니까? 마치 이런 의미인 거예요. 하나님이 돌아오셨다는 것은 서울을 수복했다. 하나님의 왕좌가 다시 회복되었다는 거예요. 즉 하나님이 포기하셨던, 하나님이 잃어버린 게 아니죠. 스스로 포기하셨던 이스라엘 백성의 왕의 그 보좌를 하나님이 다시 돌아오셔서 그 자리에 앉으셨다는 거죠. 즉 하나님의 의지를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이라고 하는 것은 회복, 하나님의 영광이 회복됐다는 얘기는 이스라엘 백성의 통치자가 다시금 하나님이 되셨다. 즉 하나님이 그 백성들을 다시 한번 살리시고 그들을 통해서 위대한 일을 행하는 자리에 돌아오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대관식을 말씀하는 거죠. 이렇게 영광이 돌아왔습니다. 자, 영광이 돌아올 때 우리는 엎드립니다. 우리가 엎드리면 하나님은 어떻게 하시나? 사 절 여호와의 영광이 동문을 통하여 성전으로 들어가고, 자, 우리가 엎드린 사이에 영광이 들어가시죠? 들어가신 다음에 오 절 어떻게 해요? 영이 나를 들어 데리고 안뜰에 들어가시기로. 자, 영이 나를 들어 데리고, 여기까지 노란색 쳐보세요. 오 절에 영이 나를 들어 데리고. 자, 여기를 노란색 치시고 연결합니다. 어디? 삼 절 마지막에 내가 곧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렸더니 연결합니다. 그러면 이어서 읽어보면 어떻게 돼요? 하나님의 영광이 임할 때 나는 어떻게 해요? 나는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려요. 그럼 하나님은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영은 나를 들어서 데리고 들어가세요. 이게 하나님이 하신 일이에요. 나는 고개를 숙이고 나는 엎드리면 하나님이 들어주시는 거. 이게 예배예요. 하나님의 영광을 본다는 건 뭐냐면 나는 무조건 엎드리는 거예요. 나는 무조건 그 앞에 경배하고 그 앞에 겸손하게 엎드려 예배하는 것이 내가 나의 선택이고, 하나님이 하신 일은 뭐냐? 그러한 나를 들어주시는 거예요. 겸손하게 엎드린 나를 고개를 들어라 들어주시면서 나를 데리고 같이 안뜰로 들어가신다.
그러니까 그 전까지 하나님의 영광이 없을 때 나는 바깥들에 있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것을 엎드려 있는 나를 하나님이 데리고 주의 영이 안뜰로 들어가 주시는 거. 이게 이제 하나님의 영광이 나에게까지 영향을 미치는 거죠. 하나님이 돌아오셨다는 것은 하나님만 오신 게 아니라 나를 살려주시는, 나의 삶을 변화시키는 하나님의 손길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하나님이 나를 들어서 데리고 안뜰에 들어가시기로 내가 보니 여호와의 영광이 성전에 가득하더라. 노란색 드시고 표시합니다. 여호와의 영광이 성전에 가득하더라. 여러분, 이 말은 당연한 말입니까? 안 당연한 말입니까? 여호와의 영광이 성전에 가득하더라. 이 말은 당연한 말이에요? 안 당연한 말이에요? 안 당연한 말이에요. 적어도 어디서는, 솔로몬 성전에서는 안 당연해요. 왜? 솔로몬 성전에서는 여호와의 영광은 성전에 가득하지 않아요. 어디만 있어요? 휘장 안쪽에만 있어요. 적어도 휘장 안쪽 성소에는 하나님의 영광이 있죠. 그리고 그 또 휘장 안쪽에 지성소에 하나님의 영광이 있어요. 즉 하나님의 영광은 어디 있나? 성전 전체에 있는 게 아니라 휘장 안쪽, 성소 안쪽, 지성소에 있는데, 여러분, 새 예루살렘 성전의 특징이 뭐냐면 바로 이겁니다. 휘장이 없다는 거예요. 아무리 봐도 휘장이 없다. 이 말은 하나님의 영광이 지성소에만 있지 않고 성소에만 있지 않고 성전 모든 곳에 있다는 거예요. 성전 모든 곳에 가득하더라. 이게 새 성전의 의미예요. 거듭 하나님 강조하시는데 어디만 특별하게 어떤 특정한 장소만, 어느 특정한 곳만 하나님의 영광이 있지 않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의 이름이 어디에만 있지 않다는 거예요. 모든 곳에 있다. 성전 전체가 다 하나님의 영광으로 충만하여 있다는 것입니다. 말씀드렸죠? 본당만 중요한 게 아니라고. 교육관도 중요하고 문화관도 중요하고 식당도 중요하고 주차관리부도 중요하고 모든 것이 중요한 거예요. 화장실도 중요한 거예요. 교회 안에 있는 모든 곳이 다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은 어디에만 있지 않다는 거예요. 우리 생각은 교회 중에 본당이 제일 중요하고 본당 중에 어디가 제일 중요해요? 강대상이 제일 중요하다. 우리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강대상에 대한 환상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그래서 옛날에 강대상 헌물하는 분들 계셨잖아요. 그러면 그분 마음속에는 내가 이 교회 주인 같은 거예요. 왜? 저 강대상 내 건데? 내가 돈 내고 샀는데? 여러분, 그러면 그 강대상을 세월이 지나고 유행이 지나면 바꿀 수 있어요? 없어요?
그거 바꾸다가 목사님 쫓겨납니다. 왜요? 교회 주인이 있는데 어디 주인님 마음대로 주인님 하신 걸 어떻게 바꿔요? 종님이. 어떻게 종이 주인님의 의견을 무시해요? 그럼 쫓겨납니다. 그럼 여러분 강단 헌물하신 분 무서워서 목회 못해요. 이게 뭐죠? 나는 이 교회의 핵심 코어를 잡고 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중심 중에 중심이 내 거야. 여러분, 중심 중에 중심은 없어요. 예, 강대상 바꿔도 되고요. 이거 바꾼다고 큰일 안 나고 이거 없어도 예배드리는데 하나도 지장 없어요. 서울에 가보세요. 그 큰 교회 강대상 없어요. 차라리 없는 게 성경적이에요. 이걸, 이것, 이걸 내가 믿고 이걸, 이걸 내 거라고 생각하면 차라리 없는 게 낫죠. 제가 있던 교회는 본당 건물에 화장실이 없었어요. 어떻게 거룩한 본당 건물에 지저분한 화장실을 놓을 수가 있는가? 그래서 본당에 화장실이 없어요. 밖에 있어요. 그건 되게 불편하잖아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이, 이 건물에 화장실이 없다. 밖에 나가야 된다. 비라도 와봐요. 눈이라도 와봐요. 미치고 팔짝 뜁니다. 네, 그러다가 화장실에 한 맺힌 그 교회는 나중에 화장실을 고속도로 휴게소만큼 지어놨어요. 그래서 화장실 제일 큰 교회, 그, 그 교회입니다. 그런데 뭐가 중요하냐면 본당에 왜 화장실이 없어야 되느냐? 여러분, 화장실은 안 거룩합니까? 화장실은 지저분합니까? 예배실은 거룩하고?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새 예루살렘에서 말씀하시는 제일 중요한 포인트는 휘장은 없다는 거예요. 더 이상. 여러분, 이게 언제 이루어집니까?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 때 이루어지잖아요. 정말로 휘장이 다 찢어져 버려요. 하늘부터 찢어져요. 아래에서 찢은 게 아니라 위에서부터 하나님 스스로 이 휘장을 없애버려요. 즉, 새 예루살렘이 찾아오는 거예요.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을 통해서 더 이상 여기는 신성하고 저기는 부정한 것은 없다는 거예요. 더 이상 하늘과 땅의 차이도 없고 더 이상 성과 속의 차이는 없다. 더 이상 누구는 정결하고 누구는 거룩하고 누구는 부정하고 누구는 세속적인 거 없다는 거예요. 이게 무너져 버렸어요. 그런데 오늘날 우리 마음속에는 여전히 있잖아요. 그게 문제인 거예요. 아직 우리 마음속엔 새 예루살렘이 찾아오지 않았어요. 아직 솔로몬 성전이 있고 아직 우리 마음속엔 누구는 되고 누구는 안 되고 이건 되고 저건 안 되고 아직도 있단 말이죠. 근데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마음은 이제는 모두가 거룩하고 누구나 거룩하고 우리 모두가 만나고 살아가고 사랑하면서 이루어가는 모든 것은 거룩하다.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의 계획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살 것인지를 정해야 되는 거예요. 무엇을 할지도 중요하죠. 그러나 어떤 마음으로 하느냐가 더 중요한 거예요.
돈을 벌어오는 건 귀하고 밥하는 건 귀하지 않습니까? 가장들이 가지고 있는 착각은 돈 벌어오는 일은 귀하고 집안에서 밥하고 청소하고 빨래하는 건 귀하지 않다는 착각이잖아요. 그리고 아빠들이 하는 착각은 뭡니까? 돈 내가 벌어왔으니 돈 쓰는 니들은 내 소유물이다. 그래서 아들에게 돈 주면서 생색냅니다. 아내에게 돈 주면 생색냅니다. 여러분, 잘못하는 겁니다. 아이들은 공부하는 게 자기 업이고요. 만약에 집에서 살림하는 주부가 계시면 그분, 그게 그분의 업입니다. 그분들이 최선을 다해주니까 남편은 밖에 나가 돈 버는 겁니다. 내가 벌어다 주는 돈으로 니들이 먹고 사니까 니들은 내 소유물이다. 어마어마한 착각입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누군가가 헌금을 많이 합니다. 그럼 그분은 주인입니까? 헌금 안 내고 와서 얻어먹는 사람들은 객입니까? 아니라는 거예요. 모두가 다 자기 몫을 하는 거예요. 모두가. 누가 열심히 일을 합니다. 누군 백의 일을 합니다. 누군 십의 일밖에 못합니다. 다 자기 업을 하는 겁니다. 누구나 똑같이 거룩하신 하나님의 전에서 거룩한 하나님의 일을 거룩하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다음 세대도 당당한 성민 가족입니다. 당당한 하나님 나라 백성입니다. 걔들은 교회 와서 먹는 게 일이고요. 쓰는 게 일이고요. 노는 게 일입니다. 담임 목사가 설교하는 것만큼 중요한 일이 유아부 아이들이 교회 와서 먹고 노는 겁니다. 똑같이 귀하고 똑같이 거룩한 거예요. 그게 하나님 나라의 법칙이에요. 우리가 그걸 알면 내가 잘났다고 교만할 일도 없고요. 내가 이거밖에 안 된다고 열등감을 가질 일도 없는 거예요. 모두가 다 소중한 거예요. 모두가 다 거룩한 거예요. 하나님 지금 그것을 보여주고 계신 거예요. 에스겔아, 네가 지금 나라를 잃고 나라가 힘이 없고 군대가 없고 정부가 없고 그것 때문에 다 잃어버렸다고? 이제 끝났다고? 아니, 그렇지 않아. 하나님 나라는 그런 게 아니야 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는 내가 임재하는 나라, 너는 엎드러지면 내가 너를 들어주는 그 나라는 너희가 어떤 형편에 있든지 가졌든지 못 가졌든지 이루었든지 못 이루었든지 관계없이 모두가 거룩하고 모두가 사랑스럽고 모두가 의미 있는 나라야 라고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호와의 영광이 성전에 가득하더라. 이 한 말씀은 우리의 삶을 완전히 바꾸어 놓는 하나님의 선언이에요. 마치 예수님이 오셔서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하셨을 때 그 충격이요. 아, 천국은 멀리 있지 않구나. 지금 내 눈앞에 오셨구나. 저분을 믿으면 되는구나. 이만한 충격과 이만한 완전한 눈이 열리는, 하늘이 열리는 놀라운 복이 바로 이 여호와의 영광이 성전에 가득하더라인 것입니다.
여러분, 이 영광이요. 이 영광을 우리가 오늘 만나고 있습니다. 무엇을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말씀이 바로 그 영광의 도구이고, 이 말씀이 내 마음속에 폭포수처럼 부어지는 자리, 그래서 땅인 내가 빛나고 땅인 내가 삶의 의미를 찾는 자리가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는 자리입니다. 우리가 교회를 왔기 때문이 아니고요. 우리가 지금 여러분이 앉으신 그 자리, 항상 여러분이 앉으시는 그 자리에 내가 앉았기 때문이 아니고요. 그 옆자리에 앉아도 되고요. 그 뒷자리에 앉아도 돼요. 여러분, 그 자리만 고집하실 필요가 없어요. 그 자리만 은혜의 자리가 아니에요. 내가 어디에 있든지. 때로는 몸이 안 좋아서 교회 못 올 수도 있어요. 내가 너무너무 일이 바빠서 이 자리를 못 지킬 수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 어디에 계시든지 지금 이 말씀을 들으시는 이 자리에 함께하고 있는 성민교회 본당에 내 자리에 앉아있는 여러분들은 물론이고, 어디에 있든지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뜻과 우리의 생각은 하나님의 것이고, 오늘도 하나님의 영광이 내 삶을 변화시키는 줄로 믿고 나를 채우고 나를 새롭게 하시는 그 영광이 오늘 나를 이끌어 가시는 줄로 믿고 내 마음을 내어드리면 그 앞에 엎드리는 자마다 하나님의 영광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다시 들어서 나를 안뜰로 인도하시고 더 놀라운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하실 것입니다. 영이 나를 데리고 안뜰에 들어가시기로 내가 보니 여호와의 영광이 성전에 가득하더라. 이 영광을 보는 사람, 이 영광을 따라 사는 사람, 이 영광을 누리는 사람, 그 영광으로 오늘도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우리 하나님 원하고 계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여호와의 영광, 성전에 가득한 이 영광이 우리에게도 지금 흘러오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많은 물소리와도 같고 땅을 영광으로 빛나게 하시는 그 말씀, 이 말씀을 우리가 받았사오니 주님, 이 말씀을 놓치지 않게 하시고 이 말씀 품고 묵상하게 하셔서 주여 여호와의 영광이 온 성전에 가득하더라. 이제 휘장은 무너지고 휘장은 찢어지고 하나님의 영광은 제한이 없이 부어지고 부어지고 또 부어져서 우리의 삶을 채우고도 남는 거룩한 이 영광의 폭포가 오늘 우리의 영과 육과 머리와 마음과 손과 발과 우리의 가정과 일터와 살아가는 모든 공간들을 하나님의 영광으로 채울 줄로 믿사오니 하나님, 오늘 우리의 삶이 하나님 안에 온전히 머물러 그 거룩하심을 보고 듣고 깨닫고 만나고 누리며 찬양하며 살아가는 복된 삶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는 우리를 통하여 우리 주변 사람들이 그 영, 거룩한 영광을 보기를 원합니다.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드러나게 하시고 그것을 입을 열어 증거하게 하셔서 오늘도 잃어버린 영혼들이 하나님을 만나고 돌아오는 한 영혼 구원하는 거룩한 일들이 우리 삶 가운데 온전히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